아, 그래요?
시조새 왔어요, 시조새.
혹시 제가 나중에 제가 이제 또 옥탑방으로 이사 가면 뭐야?
시조새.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십니까.
조세 씨!
네, 아 지금 아니 지금 네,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조세 씨. 조세 씨 오셨는데? 오케이.
꽝님 오늘 1등 하시러 오신 거죠?
1등 해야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시조새님.
맨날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아, 반갑습니다. 인사 좀 잠깐 할게요.
포함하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
시조새님 화이팅!
네, 화이팅 할게요.
<laughs> 시조새님.
아, 여기 이게
아, 이제 오늘은 근데 제 안 좋은 게 여기가 이게 뭐가 났어.
여기가 이게
짠나게.
나는 죄송합니다.
가지야.
죄송해요. 아까 인터뷰하다가 죄송해요. 9시 홍보 한번 해주세요.
최대 오빠. 아, 우리 사장님
와, 진짜 실물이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아,
근데 방송에서 캠 방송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거기서도 얼굴이 실물보다
혹시 제가
네,
또 다르게 나와요.
나중에 옥탑방으로
이거 뭐예요?
그래도 이제 그러면 핸드폰 방송을 해요?
뭐야?
그때
아, 여기
핸드폰은
컨텐츠 필요한데 혹시
감사합니다.
가끔 하는데 거의 잘 안 올라와요.
참여하실래요?
그러면 핸드폰 방송이 더 이쁘게 나오잖아.
진짜죠?
아니요, 캠이랑 핸드폰이랑 실물이랑 다 달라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증거.
못생긴 건 아니에요. 못생긴 건 아닌데 이쁜데 실물이 워낙 이제 달라.
아니, 이게 이제 푸파를 제가 잘 못해요, 원래.
실물이 훨씬 더 낫죠.
다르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어요.
잘 못하는데
갑자기 아는 사람 존재
화장이 잘 받는 것 같아요.
이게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깜짝 놀랐어. 죄송합니다. 이건 진짜 죄송합니다.
왜냐면 피부가 되게 되게 이뻐요.
저의
잘 못해요.
되게 이뻐. 이게 지금 여기 이렇게 볼터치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화면에 안 나와.
김앤호 인정. 저
네, 맞아.
그래서 실제로 보면 훨씬
아예 좀 이따 대회 끝나고
저 알아요?
이쁘다는 얘기죠. 저녁 안 먹고 왔어요?
오, 어디 나오시?
저녁 먹고 왔어요?
네. 저 원래 하루에 한 끼 먹어요.
점심.
먹방 때문에.
아, 난 아니.
아무튼 우승, 저 점심 먹고 왔죠.
아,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3시에.
아, 짝꼬즈.
오늘 10인정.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이건 진짜 불찰입니다.
와, 대박이다.
아, 오늘 1등 못하고 진짜 김앤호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첫 번째로 나가서.
번호 따라요? 아, 일단은
여기서도 이제 오늘 여기 제가 이게 문제네 이게. 아,
<laughs>
내가 오늘 세아님 오면은 찍소리도 못 할걸?
아, 저 무슨 방송 하는지 알아요?
세아님 오면은 너무 큰 BJ라
아, 네. 네?
조용히 방송해야 될 거야.
누나 엄청 개웃기다.
저랑 같이 강남 이렇게.
근데 솔직히 보기에
시조새?
제가 더 자연스러워요.
아, 약간 스치려고 했나?
아,
아, 그래요?
너무 덥다.
근데 뭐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확실히 실물이 나아요.
에이.
아니 진짜로.
거짓말. 나이가
오늘 푸파대회 하러 온 거 아닌 것 같은데?
졸려요? 아, 원래 뭐 재미없어요 사실은.
오늘 마피아 떡볶이
아니, 오늘 그냥 놀러 온 것 같은데?
근데 다시 보면 재밌어.
처음 온 거예요?
저랑 각도가 좀 다르네요.
졸려요?
역시 이미 메이저는 달라요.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두 명, 세 명,
조류쇼라고 아세요? 조류쇼?
<laughs> 아니, 이제 쇼 벌어야겠다.
9, 10명, 10명 정도, 11명, 12명.
네.
아니요.
<laughs>
그래도 12, 15명 정도 될 것 같아. 최대 맥스.
어차피 제가 1등 할 거기 때문에.
아니, 20단계인데.
근데 진짜 의외다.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안 오는 게 좀 의외네요.
아니, 활동에는 아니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빵원이 뭐야?
아, 안마의자 보셨구나.
아, 상훈아라고 하지 마.
아, 알타기 오셨네.
<laughs> 빵원님 그 유튜브 하세요?
아, 근데 그거 이제 방송 보면은 다 보셔가지고.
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제 방송은 거기까지가 이제 마무리여가지고.
아,
오, 뒤에, 오, 뭐야.
빵원님은
네, 거기서 이제
남자 개 잘하시네.
지금 좀 숱한 대로 아닙니까?
올라가진 않고, 아, 그거 하러 가자고?
베스트 BJ도 됐고 방송한 지 1년
네. 네, 1년 정도 됐어요.
오늘 뭐 방송 끝나고 뭐 하세요?
잘 되고 있네요.
아, 이방이시구나.
나이도 어리고 잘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미 시청자한테 막
<clears throat> 매운데.
일곱.
퀵비도 주더라고.
저 혹시 누구 닮은 것 같아요?
네, 시청자.
약간
나한테 좋은 말 했어. 아, 나 이 사람 퀵비를 막 이렇게 막 되게 호감적으로 하더라고.
네, 저, 네, 닮은 꼴.
욕한 사람 없죠? 안티 별로 없죠?
안티요? 많아요, 형님. 그래도 안티를 제 팬으로
안티가 어떻게
아, 자기만의
만들었어요.
있어요?
개성.
어떻게 해요?
안티
아.
뭐, 왜, 누가, 감히,
많은데? 저 공격하는 사람 많아요.
오늘 떡볶이 먹는 콘텐츠인데 저 잘 먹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안티가, 안티 없을 것 같아요. 예. 이분이 안티 있으면은, 딴 사람 다.
떡볶이, 아니 근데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야, 저 뒤에 분 남성분한테 한번 인터뷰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을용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서.
너무 잘생기셨어요. 혹시 BJ 명이 뭐십니까?
<laughs>
그분 어때요? 그분?
주댕이요?
양상국님.
어? 방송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안 닮았어요?
7, 8개월이요? 컨텐츠는 뭐 하십니까? 아, 운동이요?
아, 아 그래요?
아, 란님 반갑습니다.
죄송한데 나이가
란님 도대체 누구십니까?
아니 근데
29살. 아, 형님
아,
시간
안녕하세요.
란님, 아, 혹시
저 27살인데.
네, 나가서 근데
나니님 그 방송 시청자인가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가면은
감사합니다.
아, 나 또 잘하네.
여기 아니 사장님이
정말 잘하네. 형님 오늘 몇 등 하실 생각이세요?
오늘 좀 한번 이제 빡세게 한번.
1등이요?
말을 많이 하지 배가 고플 것 같아요. 빨리 먹어야 돼.
오.
네네.
야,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진짜 질 수도 있어요. 저 형님한테.
여기 숨겨진 그 강자가 있습니다.
저랑 약간 대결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항상
아, 진짜
네.
모든 대회는 숨겨진 강자가 항상 한두 명 꼭 있어요.
숨겨진 강자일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분 진짜 BJ가 오셔서 밖에 비와 안 와요.
지금 예상 강한 사람 빠고님하고 이제 상혁이님 있고 그 외에 또 누군가가 있어.
밖에 비 안 오는데
아, 근데 새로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유달리
아, 즐겨찾기 좀 부탁드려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많이 좀 해주세요.
네네. 아, 오늘 야킹은 안 가고 오늘 떡볶이 먹고
저승사자인가? 아, 저런 거. 근데 오늘 매운맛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아, 형님, 아, 근데 그 별명이 있으신데
캔방이랑
어떤 별명이요?
심해 문지기라는데요?
네? 아, 신의 문제요?
<laughs> 네.
아, 저는 이제 제 방송은 컨텐츠가 없는 게 아니고 사람이 없어요.
아, 인천이에요?
컨텐츠가 없는 게 아니라 BJ가 없습니다. 방송 들어오면 컨텐츠가 없는 게 아니라 BJ가 없어.
집 잘 보내셨네.
아,
일하러 갔어.
그냥
자기 컨텐츠는 안 하고 남의 컨텐츠만 나간다고 유명하시던데?
아, 요즘에는 그냥 제 방송에 별 미련이 없습니다.
안 보낸 적이 없어 진짜. 네, 되게 잘 보내고.
천천히 그냥 꾸준히 할게요. 인생극장. 앞으로 50년 할 겁니다. 계속합니다. 매일
<laughs> 아, 우리 고니형님 안녕하세요.
옆에 여자 이쁘네. 아, 누구요? 아, 이뻐요.
반갑습니다.
옆에 여성분? 아, 아까 인터뷰 했는데.
푸파가 몇 마리냐, 야킹 한번 보냐 이러는데 정답.
되게 이뻐.
형들 정답이야, 정답. 나 푸파로 온 거 아니야.
아, BJ 율무인이 BJ세요?
열심히 해야지.
아, 갑자기 오나의 진호 벅스.
이런 거 부르면 무조건 나가야죠.
아, <laughs> 재밌다 저기요.
아, 일단은 오늘
최대한 많이
<laughs>
아, 애교 누나 안녕하세요. 님 반갑습니다. 아, 뭐 이런 거 그러면은 이렇게 나가본 적 있어요?
나왔어.
저,
혹시, 아, 딱 보니까 알았다. 뭔지 알겠다. 그냥 나왔네.
저요? 아, 저는, 아니, 저는 이제 그 지인 이제 동료
예. 홍보하려 나왔네.
여자분 좀 찍혀주세요.
BJ한테 얘기 들어가지고, 예.
아, 동료 BJ한테? 오.
그래서 같이 나왔어요.
아, 진짜요?
예.
아니 안 나와 이쪽 일반인은 잘 안 찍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위 빵꾸나지 않게 조심하라고요?
왜냐면 잘못 찍으면은 이거 동영상 다 날라갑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위가 이게 날라가, 이게 위험하면은. 예. 아, 애교 누나 안녕하세요.
일반인 찍으면 안 돼요.
올 땐 한 명이지만 가요.
이제 안 나오시면.
예. 아, 진짜 오늘 화이팅 진짜로.
네, 화이팅 하세요.
아, 뚱냥님
잘할 것 같아요.
아니, 저 못해요.
반갑습니다.
아, 좀 이따 그러면은 뭐 번호라도.
아, 번호, 아, 지금이라도 드릴게요.
예. 오, 바로 그냥, 네.
네.
바로. 닉네임 뭐라고요?
아, 뚱냥이 아니요.
난 아요.
나나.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나님.
네.
잠깐만요.
저 얼굴 왜 가리냐고요?
얼굴 왜 가려요? 아니, 아니,
쑥스러워서. 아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가시야? 집에 가자고?
아니, 뭐, 아니, 뭐 그런 것도 없는데.
다 발라버려.
아니, 솔직히 뭐 그냥 나오면 되는 건데. BJ이잖아요.
네.
몇 시에 시작해요?
몇 살이라고? 25?
네, 22.
오, 이쁘시네.
그럼
여러분 이쁘시지 않아요?
저 위장약을 먹어야 돼.
나나님? 이쁘시죠?
짜장면 몇 개, 몇 그릇 먹어요?
저 두 그릇에서 배고프면 세 그릇까지.
아, 세 그릇까지 먹어요?
네.
저하고 비슷하시네.
짝꼬지는 떨어졌다는데?
저는 그렇게 먹고 밥도 먹었는데
일기 때 바로? 2기 때? 여러분들? 난 못 봤어 근데.
네?
아, 그분이구나.
밥도 먹었는데.
맨 처음 나와가지고 나댔던 사람이구나.
네, 나댔더니. 네, 맞아요.
아, 원래 입을 많이 텁니다. BJ들은 입을 털어야 돼요.
아, 일반인은 아니에요.
아,
형 위장약을 아,
<laughs> 나댔던 사람 여러분들, 아, 나 기억난다. 그 처음에 바로 나와가지고 바로 떨어졌던.
위장약을 먹어야 돼. 지금 이제 위장약을 먹겠습니다.
그거 그렇게 하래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번호, 네.
네.
아, 저 알죠 닉네임.
네, 알아요.
아, 소아과님 반갑습니다.
아, 그쵸, 그쵸.
아, 졸려요?
오.
그거 왜 먹어요?
네, 맨 처음에 이제 여자분이 근데 은근히 좀 나오셨네.
일단 있든 없든 있든 없든 네.
또
네, 짝꿍님 집에서 1박 했었어요.
1박 했었어요?
네.
집이 어디예요?
누가 비로그로
인천이라 했죠?
네.
응?
CCTV 했었어요.
응?
왜 하셨지 그때?
그냥 올 사람 오라고 해가지고 갔는데 그때 사람들이
응.
아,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열심히 하시네.
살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은유아님이랑 동갑이구나.
아, 예.
아, 은유아님 알아요?
아, 그때 봤어요.
아, 그래요? 아, 은유아님. 네, 들어봤나요? 조세의 그녀라고.
아, 네, 들었어요.
요즘에 들었어요?
그 딱 들어갔는데
먹방 하신다니까.
네.
사실 졸립니다.
닉네임이 S
저도 졸리고.
야, 또 먹방 베스트 BJ.
시조새 S님께서 뭐 몇
네.
그러니까 오전에 해야
개 하고 그리고 뭐 조세랑 뭐 데이트 할래 이거 봤거든요. 제가 딱 그때 딱 들어갔는데 딱 그 댓글을 딱 봤어요.
은연히 방에 들어갔는데 아, 몇 개 할래 이래가지고.
음.
우유는 먹지 마.
네, 데이트 할래 뭐 할래 이거가 있더라고요.
우유는 뭐 아, 네네네네, 있었죠.
나 끝나고.
아, 저분 잘 먹지.
아니 원래 근데 약간 부끄러워하면 그래요.
3kg까지 힘들 것 같은데.
원래 시청자 몇 명 보세요?
저 딸이
나오니까 나오니까.
10다리.
아, 진짜
아,
아, 근데 제가 얼굴
어떻게 먹어야 되냐.
저도 100다리밖에 안 돼서.
가리는 거
아, 네, 잘 부탁드려요.
가방에.
진짜 오늘 저랑 같이 시합 한번 하시죠.
아, 좋아요.
옆에서.
예.
네, 열심히. 아니 되게 매력 있다.
아니 너무 부끄러워. 아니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 지금.
아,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일부러 좀
양쪽으로 들어.
아니 원래 아프리카 BJ시면은 무조건 나와야 되니까.
비주얼 좀 좋아 보이게. 비주얼 좋아 보이게 좀. 너무 아름다워서.
다른 분 또 인터뷰 한번 할까? 네, 아 잠시만요.
예.
안녕하세요.
아까 닉이 어떻게 되시나요?
예? 아, 그 나나님, 이분이
네.
무슨 방송, 무슨 닉네임이냐고.
남자
시청자분인데.
아, 저요?
형 빼면은 빠우님 나이가 어떻게 돼요?
BJ 난아요. 난아.
난 아직 배고프다.
빠운 형님 빼면은 네, 인터뷰 해드릴게요.
나나입니다. 방송한 지 이제 14개월.
네.
14개월, 9월달에 시작했고, 여자 방송, 여캠 방송, 그리고 20대 초반, 그리고 짝꿍
아,
아, 네.
CCTV 방송 나오고,
아, 방송에서
네.
인천에 사시고, 인천에 살기 때문에 서울로 자주 올 일은 있을까요?
닉네임이 어떻게 돼요?
멀죠?
없어요. 네, 조금
혹시 어떤 건지 좀
잠깐만, 이거 신기한 거 갖다 오셨네.
이거예요.
부끄러움 좀 많으세요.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체육대회. 아, 요요님 아세요, 여러분들?
아무튼 부끄러우시면 죄송합니다. 예.
오.
열심히 하냐고? 원래 빵명 있어도 열심히 해요. 원래. 왜냐면은 원래는 사람 상관없이 혼자 하루 종일 떠들어요.
야,
원래.
야, 잠깐. 아니, 왜 손절 때린 거야, 형?
시청자 많으면 더 잘하겠지.
얘기해봐. 뭐 때문에 손절 때린 거야? 얘기 좀 해봐.
키가 엄청 커.
아, 근데 진짜 잘 드세요?
저렇게 엄청 많이 먹겠지.
네.
오늘 여기가 왜 이렇게 됐냐?
아니, 오늘 뭐 여기 그런 방 아니잖아요.
나중에 방송할 때 여기
네.
음미하는 방 아니잖아요.
방송할 때 들어갈게요 제가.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 말 안 들린다고요?
네. 근데 왜 요요예요? 매운 거 잘 드세요? 아, 원래는 살이 없었어요?
추운 것 같기도 하면서 더운 것 같기도 하면서.
아, 진짜로? 아, 근데 닉네임 진짜 지린다. 요요가 근데 나이가 차이 있어요.
아니, 별로 안 왔어요.
누나.
생각보다. 많이 안 왔어.
네.
왜냐면은 지금 기본적인 그거는 푸드파이터 먹방 BJ들조차도 몇 명 많이 빠졌어요.
귀엽다. 요요님 여러분들 언제 방송
무조건 필수로 와야 되는 사람도 안 온 거 보니까 오히려 세아님이 또 월드 클래스다 보니까는 그 먹방 전문 BJ들한테 따로 연락을 안 한 것 같아.
이거 옆에 허원님.
당연히 그냥 그래서 아마 BJ 허원이네. 그래서 푸파 전문 BJ들, 푸파만 자주 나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렇게 많이 안 온 것 같아. 나도 사실은 신청했다가 한번 연락 안 왔는데 다시 한번 신청해서 연락 받았어요. 원래
제가 알려줘서 제가. 예.
아니 같이 내가 먼저 하고 이분도 했는데 이분만 연락 왔어.
그리고 또 모서리 족발도 이제 모서리 족발 그때도 이제 허원님한테 도움도 많이 받았고.
네, 몰랐어요. 이분 모솔 족발에 산지 몰랐어.
예. 안녕하세요.
아, 상혜기님인데 저분 이제 뭐 유명하신 분이라고 하는데, 예?
저분은 못 깨요. 저분은 못 깨요.
저분은 되게 천천히 먹으면서 많이 빨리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급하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는데 제일 빨라.
그 이상하게
이게 안 삼키나 봐. 씹질 않아. 그냥 먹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넘기시는 것 같아요.
아, 비결 좀 알려주세요. 물어볼까? 야, 잠깐 인터뷰.
저도 그때 푸파할 때 진짜 봤는데 너무 빨리 드세요.
네.
천천히 드시는 것 같은데도
아, 상혁이님, 아, 반갑습니다. 아, 이제 인터뷰 잠깐만. 잠깐 앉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그 유튜버, 대단한 유튜버죠.
아닙니다.
메이저 유튜버죠. 월드 클래스. 근데 이제 저번에 1등이에요.
저번에 1등 운 좋게 했습니다.
아, 그러면 심사위원으로 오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어떻게 참가? 아, 근데 제가 저번에 그 마피아 떡볶이 대회 할 때 봤거든요.
<laughs> 네. 네.
봤는데 특징이 있었어요.
어떤 특징이 있었나요?
되게 요란하게 먹지 않고 얌전하게 천천히 먹는데 제일 빨랐어요.
네. 그쵸.
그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왜냐면 막 먹은 거는 아시는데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천천히 먹는데 그냥
네. 네.
제가 봐도 제일 빨랐고 예, 얌전하게 진짜
1등. 제일 얌전하게 먹었어요. 근데 이제 그 비법 좀 알려주세요. 그 음식을 삼키지 않는 거죠.
어쨌든 뭐 2등을 하든 3등을 하든 뜨거운 거는 매한가지고 힘든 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먹는 뭐 특별한 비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열심히 먹는 거예요. 다 똑같죠.
아니, 일단은 먹었는데 안 씹는 거죠.
네. 그때는 안 씹죠. 푸파 할 때는 씹으면 안 되죠.
그죠. 절대 안 씹었죠. 그냥 넘겼죠.
그냥 거의 면 먹듯이.
떡을 그냥 꾸덕꾸덕. 그러면은 속이 괜찮아요?
아니 뭐 크게 힘든 건 없더라고요 저는.
아, 그렇게 그러니까 안 삼킨 거네요? 안 씹은 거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여자분들도 오셨네요. 아, 네, 예상이 맞았습니다. 아, 안 씹는 거예요. 안 씹는 거.
안 씹고 막 삼키는.
안 씹고 그냥 꿀떡 삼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사람들 많아? 큰일 났다. 아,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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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녀분 앉으세요. 앉으십시오.
BJ분이죠?
네.
아, 예. 인사 좀 해주세요. 이제 BJ 이름 좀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BJ 이름이 어떻게?
안녕하세요. 저 BJ 바다라고
바다에 어디서 오셨어요? 멀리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오늘 화이팅 하세요. 굉장히 아름다우신 분이에요.
닉네임이.
허언입니다. 허언이. 언니.
언니?
어머니 할 때 언니. 허언.
아, 진짜
지금 늦은 거 아니잖아요. 바빠요? 아직 안 늦은 것 같은데.
4조로 3명씩 4조로 진행.
아, 미녀분이에요. 미녀.
그다음에 제가
코스프레.
얼굴 잘 몰라서 제가 한번 불러드릴 테니까.
진짜 아름다워.
주댕이님이 허원이님,
1조야?
요요님, 주부정현님, 케미주님, 바다님,
아, 망했다. 1조는 망했다.
네.
네, 빵우님, 머슬몽키, 네, 그다음에
바다님 화이팅. 많이 먹어요?
많이는 먹는데 빨리 못 먹어서.
아, 많이 먹는데. 아, 그럼 먹방 BJ 맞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릴게요.
집밥 한양.
어디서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조는 1조 먼저 불러드리면은 주댕이님, 허원이님, 요요님 이렇게 먼저 1조로
세란이 왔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1조가 제일 안 좋아요.
그다음에 케미주님, 바다님. 그리고 3조가 빵우님, 머슬몽키님, 나나님.
아, 1조가 제일
확인해 주시고 4조가 이제 상애기님,
아예 빨리 못 먹어요, 지금.
집밥 한야님, 조세님.
방송한 지 얼마 되셨어요?
한 3월에 시작했어요.
그럼 많이 되셨네요. 100일 넘었네요.
많이 됐다고요? 100일은 넘었어요.
약간 사투리
조금 있나요?
아, 근데 역캠 댄스 이런 거 하시나요?
네. 댄스는 잘 못해요.
코스프레.
아, 오늘은 코스프레 전문은 아닌데.
약간 할로윈데이 이런 거 하셨어요?
할로윈데이 때 바니 걸 했죠.
와, 진짜? 와. 키가 되게 크시죠?
아니, 조금해요. 조금이에요.
아, 비율이 좋구나. 키가 되게 커 보이는데? 여기서 가장 섹시하신 분, 내가 볼 때는.
먹방.
섹시해.
잘 나가시네.
굉장히 섹시한 스타일.
아, 네. 저랑 같은
아, 첫 번째 그거야. 첫 조는.
아, 아니 근데 되게 잘 드시더라고요.
짜증난다.
조금. 혹시 뭐 군대에서 먹기만 했어요? 아니죠, 아니죠. 네.
오늘 위장 한번 위장병 걸려? 쉽지 않고 한번 삼켜봐.
저번에 1등 하셨다고.
나 안 씻고 못 먹는데.
운 좋게요? 아이, 에이, 제가 볼 때 진짜 잘 드시더라고요. 펀치라는 닮으셨다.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아, 진짜요?
잘생겼어요?
역시 어렵네요.
네. 저는 시조새라고 해요. 아프리카 1조?
네, 저 1조. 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번에
아, 네, 화이팅. 아, 진짜 같은 조인데.
1조 제일 안 좋지. 안 좋아.
네.
아이씨, 어차피 이게 나중에 유리한데.
네? 비로그인데.
상인이 몇 조예요? 1조야.
4조요.
4조?
네.
혹시 BJ명이
네, 저요? BJ 바다예요.
<laughs> BJ 간호사님.
안녕하세요.
BJ 간호사님.
아,
남자들의 주목을 항상 받고 있죠. 네, 어쩔 수 없죠. 여자가 별로 없고 아름다운 여자분이 왔기 때문에 오늘도 굉장히
글 쓰고 있어가지고 죄송해요.
진짜 명이세요.
세안이 방송에서도 굉장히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아니요.
시청자 유입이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러 BJ 명이 뭐야?
전 BJ 바다입니다.
바로 시작하나 보다, 7시에.
바다. 아, 먹방 좋아하시는
먹방, 근데 먹방 잘해요.
먹방 하기에는 너무 이쁘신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도 운동하고 먹방.
운동하시고.
언니 열심히 하세요.
네, 화이팅. 닉네임이?
BJ 머슬몽키.
네, 저도 인터뷰할게요 이따가.
오늘 형님 오늘
머슬몽키.
어슬몽둥이.
몇 분 컷 하실 생각이십니까?
아니 뭐 오늘 근데 메뉴를 사실 잘 못 봤어요. 한번 먹어보셨어요 혹시?
네, 저는 어제 연습까지 했습니다.
와, <laughs>
오늘은 만두 없나 보다.
어제
저 오늘 들었어요. 빵님이 저 벼르고 있다고.
아, 저 무조건 형님 이기고.
네. 두드려 맞을 준비하고 왔습니다.
아, 아닙니다, 형님.
짜장면 네 그릇 그것도 봤어요.
40초 컷 형님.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오늘 저녁
역시 세상에 고수는 많고. <laughs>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형님 아닙니다.
그냥 오늘 좋은 경기 하시도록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잘생기셨다. 형님 그 유튜브 상혁이라고 치면 나오죠? 아, 유튜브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이따가 한번 영상 한번 <laughs> 찍어주세요.
아, 진짜요? 아, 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네.
아, 네, 어떤 거 같아요? 잘 됐다. 내 오늘 뒤풀이 안 뒤풀이.
네? 뭐요? 없을 것 같은데. 소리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씹지 않고 떡을 삼키면은 넘어가요. 아, 난 그게 제일 화야. 너무나 궁금해서.
아, 저는 푸라는 줄 알아요. 간호사 컨셉.
푸파대회 현장 모습입니다. 사람들 대기하고 있죠. 7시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많이 본 것 같은데.
저번에 강남역에서 지나가다가 한번 뵀는데 기억 안 나시죠?
그니까요. 아, 기억나요? 아, 송강인 닮으셨다고.
안녕하세요. 에?
시청자분이 송강인 닮으셨다고.
송가인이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강남에서 봤는데, 야, 뭐야?
쉬다 말입니다.
아니, 물써 어그로 끌러 왔어요?
여보세요. 아, <laughs> 아니에요. 푸파로 왔습니다.
아, 진짜 못 바로 진짜.
네, 푸파. 안녕하세요.
아니,
핫, 오늘 오후야.
아프신 분 있으시면 아니 떡볶이 드시다가 주소요?
아, 저 그러면 혹시라도 뭐 주소라도 한번.
<laughs> 주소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짝고주 나왔던 분 맞아. 나왔던 사람 맞아요.
짝고주 나왔다가 어떻게 됐어요? 탈락?
떨어졌죠. 떨어졌죠. 아니, 갑자기
와,
아, 근데
무슨
이런 분들을 뽑아야 돼, 여러분들.
1초라도 그냥 짜낸다. 바로.
열심히.
혹시 족고지 올 생각 있어요?
족고지요? 그게 뭐예요?
네.
그게 뭐예요? 아, 족고지?
네, 족고지라고
아, 저 앉아보면
아,
제가 조만간에 할 건데
안 돼.
족고지?
혹시라도 뭐 올 생각 있는지.
오늘 한번 하시는 거 보고, 파이팅 하시는 기운을 보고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나오시네 상혁이님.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 잘 드시고.
예.
예.
떡을
이쁘시다.
네.
그냥 삼키면, 씹지 않고 삼키면
바나나요? 아,
네.
이게
바다님.
바나나
삼켜져요.
근데 이게 사람 그
말고요. 이상한.
아, 아니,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신체 구조가 목구멍이 다 다르잖아요.
아니, 방금 살짝.
크기가. 그래서 그렇게 먹다가 다시 나올 수도 있고
아, 근데 이분 잘 드세요?
그죠?
그 조심해야 돼요.
아, 저요.
최대한 벌려갖고 중간에
그거는. 예, 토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잘 드세요?
아, 저 새하의
돼요.
빨리 먹다가.
검이라 가지고요.
예, 근데 해본 사람만 해야지
네. 새하의 검 아니었어.
아,
안 못했어요.
갑자기 하면은 그게 올라올 수 있고 또 방송도 그럴 수
오늘 화이팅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있으니까.
근데 본인은 안 씹고 먹는
원래 잘 드세요?
잘은 먹는데
경우.
네.
근데 저는 근데 못하는 게 소세지가 이만해요.
많이는 먹는데 빨리 못 먹어요.
안 들어가요, 소세지가.
빨리는 못 먹어서.
네, 원래 좀 양이 많이
매운 거 좋아하세요?
씹어야 돼요.
매운 것도 먹을 수 있는데
아, 그러면
네, 상영이님 여기 보시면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참여도 목적이 있죠, 그죠?
그냥 천천히 삼키는 것 같아요.
세아님 방송이니까.
예, 이게
바다님, 바다님 여러분들. 되게 잘 드실 것 같아.
식도를 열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 뭐지?
얼굴 복스럽다.
김말이가 이만해요.
김말이 오늘 나올래요.
아닌데 예쁘신데?
예, 그게 없어지더라고요.
먹는 척만 하면 푸파 성공률이 아니에요.
아, 근데 오늘 간호사복 한 번만 봐도 될까요? 먼저 미리 보기.
네? 지금요?
미리 보기 한 번만.
이러기?
네.
아, 위에만 해도 되면은.
간호사 보고.
와.
아, 이러세요.
진짜 형들 진짜다 이거.
아, 오늘 장기자랑 뭐 있나 봐요?
오늘
장기자랑?
아니요.
좀 이따가 진짜야.
장기자랑 아니에요.
이쁘다.
장기자랑 아니고.
먹방하러 왔는데.
아,
확실히 코스프레 하면
야.
장기자랑이 아니고.
진짜 확실하다. 아니, 이거 합격이야.
예,
오늘 시청자 많이 들어오겠다.
이거 진짜
아프신 분들 있으실까봐 오늘 매운 떡볶이 먹다가 제가 간호해드리러.
합격, 합격. 네. 와. 형님 안녕하세요.
너무
형님.
연예인 같다, 이거.
쪼그려 앉아 계신 거 아니에요?
예, 아니.
같은데?
아, 화이팅 하라고요. 아, 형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화이팅 하겠습니다.
와. 아, 부의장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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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부의장님.
아, 미녀다, 미녀.
의장님.
아니, 부의장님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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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아이고.
와, 아니, 아니. 와, 우기 형님.
337이 막 별이 내리시네.
와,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방송 안 키세요?
아.
본인은?
저요? 아, 이제 좀 킬까 보다.
예, 와, 뭐야, 뭐야.
아, 계속 키고 있어도 되나 보구나.
와, 아, 이거
키고 있어야겠다.
시작하기 전에
형님 간호사복 때문에 그런 거 아니죠?
아, 감사합니다.
와, 갑자기.
다른 방송 시청자도 올 수 있죠.
예. 갑자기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좀 하고 있어야겠다.
다른 방송 풍선이
예.
그러네요.
가서 이제 또 풍선 쏠 수도 있잖아요.
똑똑하셔.
푸파가 돼요, 그런데 이런데. 형님, 푸파 안 돼요.
옷까지 준비했는데 풍선 막 받고 이렇게 했지.
예. 여러분들 바다님이래요.
이제 바다입니다.
바다님인데 많이 좀 봐주세요.
그걸 안 갖고 왔나? 셀카봉 차에 있나 본데?
아, 그래요?
아!
갖고 와야겠다.
여기 앉아 계세요. 제가 차에 좀 갖다 와야 되거든요.
아, 차에 갔다 온다고요? 오, 차도 있어요?
네, 갖고 왔어요.
오, 멋있다.
이러고 어떻게 와요?
저 좀 태워줄 수 있어요?
근데 성격도 좋아. 근데 성격이 좋아.
아니, 지하철 입고 어떻게 와요?
성격이 되게 좋아.
응.
저 좀 태워줄 수 있어요?
이게 까칠한 스타일이
끝나고?
어디까지 여러분, 데리고 가세요.
아니고 되게 성격이 좋아. 착해. 엄청 착해.
아, 농담, 농담. 아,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고요?
저 많아요, 나이가. 저
아니,
네, 한번 맞춰봐도 돼요?
나이가 많아요.
진짜 맞춰봐도 돼요?
20대 중반, 26.
아, 진짜 장난치지.
에이, 아니에요.
아이, 26이란 형님.
연륜이 있지.
연륜 안 보입니다. 연륜 안 보여요.
아, 정답.
네.
41.
아,
아, 그건 아니지.
아니, 아, 잠깐만,
실수. 아, 실수하네.
방종할게요. 방종할게요.
여러분들.
아, 41은 아니지.
방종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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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그 정도는 아닌데.
아, 오케이.
20대로 보이는데.
32살이에요.
서른, 서른둘, 31?
32살. 32살.
오.
41살이요? 너무하시네요.
아, 농담이죠.
족보지 안 되겠어요.
아, 농담, 농담. 좀 이따가 진짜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고요.
열심히 먹어볼게요.
네, 열심히. 잘 드실 것 같아서.
아, 그래서 되게 성격이 되게 부드러우시구나. 까칠하지가 않고.
왜요, 왜요? 나이가 많아서?
섹시한, 섹시한.
성격이 부드럽다고요?
아니, 좀 약간 연륜이 있으니까.
아, 연륜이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20대 초반보다는 성격이 되게 좋네.
솔로예요? 와.
88입니다.
와, 시청자분들이 그러시네. 갖고 싶다고.
갖고 싶다고요?
근데 여자 나이 그 나이가 제일 하이라이트. 제일 피크타임.
이쁜 나이, 착한 나이.
제일 이쁠 나이.
<clears throat> 김풍님이요? 아, 진짜 김풍 아니에요.
여기 좀 앉아 계세요. 저 갖고 와야 돼.
아, 저 여기, 뭐 어떤 거요?
셀카봉 갖고 오세요. 셀카봉.
셀카봉 갖고 와요.
가방 여기.
진짜 딱 물소가 딱 좋아하는 타입. 검스 신으셨네요, 여러분들.
검스에 광고.
금방 가져오겠습니다.
검스 딱 고르셨네. 레전드.
저분은 실물이 더 이뻐요. 실물이 더 이뻐. 여자들 다 화장하면은 실물을 못 살려, 카메라가.
아, 이거 보시는 거야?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아, 네.
이게 왜냐면 세안님이 나오게 하면 바로 꺼야 돼.
이게 탕치기예요?
자리 옮긴다. 옆으로 보자.
네.
아, 나 좀 아, 더워.
며칠? 일주일.
더워, 더워.
나 그냥 씻고 먹을래요. 토하지. 난 다 먹는 거 못 먹어.
네, 탕치기 했어요.
아, 엄청 뜨거워요.
요것도 요거 다 데리고.
아, 엄청 뜨거워.
오.
근데 배가 엄청 부르죠.
네, 아, 겸땡님이 오셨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분은 진짜 잘 못 드실 것 같아요.
저요?
맞죠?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아, 그래, 잘 봐야지.
다른 건 잘 먹어요.
어떤 거요?
그냥.
<laughs>